완연한 가을입니다. 두둥치. 자, 저희는 다 같이 김해로 떠날 겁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뭐요?
<laughs> 반갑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쌤, 저희 주먹 인사. 달팽이. 제 친구한테 배웠어요.
네, 차량을 기다리고 있어서 차를 기다려 볼게요.
촬영 기다리고 있습니다.
기다리고 있습니다.
촬영.
촬영, 촬영.
촬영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기대되십니까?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널 사랑했는데 oh no, I don't care.
완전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기대가 되십니까?
네.
노래 많이 들으셨습니까?
네, 많이 들었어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 기다렸다가 이제 좀 곧 입장. 6시 41분 콘서트장 입성. 너무 멋있죠? 다리를 좀 띄엄띄엄 앉았지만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. 1시간 동안 너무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. 감사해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소란입니다. 저희는 여러분이 소리 질러주는 걸 좋아하거든요. 이 노래는 제가 저희 첫째 딸이 지금 이제 11살이거든요. 근데 뭐야? 나를 아예 모르잖아. 여태 좋아하시길래 다들 그 정도나 아 벌써 11살 됐구나 하실 줄 알았더니 저 딸 둘이 있어요. 11살이랑 6살이랑 5살. 더 야, 더 열심히 하겠다 우리. 아무튼 그런데 저희 첫째 딸이 얼마 전에 예전에 썼던 일기장에 이렇게 써놨더라고요. 사랑은 응원과 같고 응원은 사랑과 같다. 응원하는 마음이랑 사랑하는 마음은 같은 마음인 것 같다. 이렇게 써있는 걸 보고 너무 감동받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런 응원가 같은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. 이런 생각했다가 또 더 생각해보니까 저한테 또 저희한테 여러분들이 목소리로 들려주셨던 응원, 저희가 힘들 때 힘이 났던 그런 응원, 제가 받았던 응원들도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해드리는 응원일 수도 있지만 제가 받았던 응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솔직하게 담은 노래인데요. 이게 다음 곡 목소리 들려드릴게요.
길을 잃어버린 지도 벌써 몇 시간째 닿을 것만 같던 곳에 한 번 더 멀어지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숨을 고르지만 사실은 난 그때쯤 포기하고 싶었어. 시간은 지우개처럼 꿈을 지워버려 다시 적어보려 해도 떠오르지 않아. 이대로 멈춰야 하나 고민하고 있을 때 네가 웃어주었고 나는 울어버렸어. 사랑스런 말도 응원도 뭐든 다 해주고 싶었지만 설명할 수 없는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어. 외로웠지 주저앉고 싶었던 깜깜한 터널 끝 저 빛으로 들려오는 너의 목소리. 이미 알고 있던 답을 듣고 싶었나 봐. 나는 초조했었고 네가 속삭여줬어. 원하는 사랑과 똑같대. 나는 말해주고 싶었지만 설명할 수 없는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어. 어두운 밤 외로웠지 주저앉고 싶었던 깜깜한 터널 끝 저 빛으로 들려와 네 목소리. 지금도 행복한 표정으로 나를 맞아주고 있어. 기다려온 그 순간에 아무리 노력해도 끝내 닿을 순 없을지도. 상관없지 어디에 있다 해도 가까이 너를 느낄 수 있어.
내일도 또 딴 데 가야 돼서.
<gasps> 감사드립니다. 사인이에요. 대박.
나 너를
대박이다.
어제 했는데.
어제 오늘 못 들었어.
오늘 했는데.
<gasps> 공연 관람 후 식사 시간. 수도에서 사온 거예요. 윤솔이 춤추나? <laughs> 물 잡아라. 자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일단 샌드위치 하나씩 다 가져가고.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. 먹어요, 먹어요, 먹어요.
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먹으세요. 먹으세요, 먹으세요. 공연 어땠습니까?
아, 너무 재밌었어요. 너무 잘생겨서 기타가 너무 잘생겨서 최고.
<laughs> 호들갑, 들갑, 들갑. 어땠습니까, 공연?
완전 좋았어요.
난동군이다. 어느 정도 좋았나요?
비밀.
춤으로 표현해주세요. 오, 춤춰주세요.
맞나요?
맞아요, 맞아요. 허리를 돌리셔야죠. 아이, 벌써 까먹다니. 자, 이제 잘 치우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공연 너무 잘 봤어요. 너무 잘 봤습니다. 자, 1조 친구들 다 탔으면 2조 친구 타시고. 태권도 차량을 섭외해가지고 이렇게 차를 타고 갑니다. 너무 감사하게 차를 얻어 탔어요. <laughs> 여기 반가운 얼굴들 보이죠? 반갑습니다. <laughs> 이제 집으로 떠나보겠습니다.
오늘 즐거우셨나요?
네!
한닭쌤 감사해요!
야!
뭐야, 보이님들 고마워요.
감사해요. 고마워요.
소란 사랑해.
<laughs>
소란해 소란해. 시작.
소란해.
소란해.
<laughs> 갑니다. 이제 집으로 갑니다.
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. 네, 천천히 가도록
수빈이 저 질리하는 표정 봐.
불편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불편하시다. 벌써 불편하시다.
기다림 속을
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빨리 콘서트.
렸다.
콘서트 그 후 간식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. 근데 한 개씩 이미 가져가. <laughs> 네, 좀 몇 개 이미 없어진 상태고요. 쇼츠를 통해서 보고 오셨죠? 예. 이렇게 있는데 여기 저희 벽에다가 여기는 저희 자리고요. 여기에다가 달력을 붙여놨습니다. 저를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